이 낮잠 이불이야. 응, 강이, 아이고, 이건 안 돼. 응, 안 돼. <laughs> 강이 거야? 이거 강이 거야? 어, 강이 낮잠 이불이 와서 개봉하고 있어요. 응. 이거 강이 거래. 우와! 우와, 이 강이 거래. 블랭킷인데 사은품으로 주셨어요. 나, 나, 나. 짜잔! 강이 거야. 일로 와봐. 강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강이 거야? 우와, 강이 좋겠다. 우와! 손잡이가 있고요. 여기는 여민 버튼이 있어서 어, 어떤 제품은 리본으로 묶는 제품이 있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버튼이어서 좀 더 이불 정리할 때 간편할 것 같아요. 여기도 버튼. 음, 강이 이거 마음에 들어? 손잡이도 매우 튼튼해요. 낮잠 이불에 들어갈 베개인데 강이가 이 밟는 소리가 신기한지 계속 밟고 놀고 있어요. 가늠이 되시려나? 이 정도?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요 정도? 요 정도? 그리고 이거는 낮잠 이불 넣는 가방인데 뭐 그닥 튼튼하진 않아서 쓰다가 해지면 다른 걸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이불 한번 펴볼게요. 음. 음. 오! 강이야. 음. 여기에는 베개를 넣는 공간이고 여기가 강이가 눕게 될 공간이에요. 응. 누워볼까? 누워봐. <laughs> 강이 이불이에요. 이렇게 덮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덮는 거예요. 어때요? <laughs> 사이즈는 생각보다 어, 크진 않은 것 같아요. 음, 이거는 일체형인데 밑에 부분에 연결이 돼 있어요.
알았어. 알았어, 강이야. 어, 먼지 떼주는 거야, 엄마?
널.
음, 이렇게 밑부분이 분리가 돼요. 다른 제품은 뭐 왼쪽에 연결되어 있는 것도 있고 오른쪽에 연결되어 있는 것도 있고 이렇게 디귿자로 연결이 되어 있는 제품도 있는데 이거는 밑에만 연결이 돼 있어요. 디귿자로 되어 있는 일체형 같은 경우는 이불에 이 디귿자에 다 자크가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불이랑 패드랑 사이즈가 똑같아요. 근데 이거는 밑에만 연결이 돼 있어서 패드보다 이불이 조금 더 넓어요.
네.
이만큼이 넓어요. 이만큼이. 여기 이름을 써 넣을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도노도노 낮잠 이불의 장점은 제가 볼 때는 이 패드가 좀 도톰하다는 점인 것 같아요. 제가 원래는 알레르망 제품을 사려고 했었는데 알레르망 제품은 패드가 좀 너무 얇더라고요. 그래서 조금 두꺼운 걸로 선택을 했어요. 물론 어린이집에 매트가 깔려 있긴 하지만 그래서 강이가 조금이라도 편하게 잤으면 해서 두꺼운 패드로 선택을 했어요. 보이는 이 면은 안쪽이 메쉬로 돼 있어서 여름에 사용하기 좋을 것 같고 이 뒤쪽은 똑같이 면으로 돼 있거든요. 근데 땀이 많거나 좀 열이 많은 아기들은 사계절 내내 이 메쉬 쪽으로 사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은 사계절 낮잠 이불인데 화이트 컬러에 이런 동물들이 그려져 있는 사파리 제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강이야, 이불 편해?
아이.
어때?
아이.